도르, 막 갔다 올게. 기다려. 한 달만 기다려. 미안해. 미안해. 갔다 올게.
한 달이나 가는데 짐이 얼마 없어. 갔다.
금방 올게.
금방? 되게 겁나.
네, 셀프로. 자, 이제 가방을 보내러 캐리어 붙이고 이제 탑승 수속 진행 중입니다.
I think this is the least amount of stuff you ever brought through.
To Harwood and Patios.
제가 샌프란시스코 경유로 20시간 걸려서 인천으로 가는데 기내식 불포함이라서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던킨이나 좀 먹어야겠다.
Immediately to the gate Alpha 3 as the flights on the final boarding process for on-time departure.
버거가 5달러인데 물이 3달러입니다. 아, 물 이렇게 비싼 줄 모르고 사버렸는데.
Urgently page Koshi
아, 수돗물 마실걸.
Pakonis Alpha 3 as the flight is fully boarded and ready for on-time departure.
버거는 진짜 가성비 좋은데.
This will serve the last and final boarding call. Door will close momentarily.
어이구.
Boarding gate mark A40. Your flight is fully boarded.
잠깐 경유긴 하지만 샌프란시스코 처음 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혼자 미국에서 한국까지 가는 것도 처음인데 혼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자. 어머, 토로 웃고 있어.
손흥민? 역시 스타벅스엔 사람이 많다. 일단 델타를 타고 샌프란까지 갑니다. 이제 떠납니다, 보스턴. I'll be back.
이렇게 좁은 비행기 화장실은 처음입니다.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짐을 찾고 에어프레미아로 갈아타야 됩니다. 찾았다. 예. 짐도 찾았고 시간이 좀 남아서 샌프란시스코 날씨라도 한번 느껴보려고 나왔습니다. Yes. 아, 날씨 진짜 좋구나. 날씨가 진짜 환상적입니다. 기분 좋아지는 날씨. 하나도 안 습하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렇지만 이제 한국 가야지. 일단 체크인해서 캐리어를 좀 붙이고 그 다음에 혼자만의 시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어가 겨울옷 가져오려고 큰 거 가져왔거든요. 물론 제 옷은 거의 없고 다 와이프 옷이긴 하겠지만 한산하구먼. 네, 이제 캐리어 붙였고 미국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샌프란시스코의 하늘을 느끼러 왔는데 여기서 딱히 갈 수 있는 데는 안 보이네요. 자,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에어프레미아가 조금 헷갈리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헤맸습니다. 비행기 타는 건 B게이트로 가라고 돼 있는데 입장은 A게이트로 입장해야 되거든요. 탑승 수속도 A 구역이고 그래가지고 좀 헤맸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브리또 하나 먹으려고요. 자, 과연 어씨, 맛있겠지 뭐. 아, 진짜 맛있었다. 아, 진짜 맛있었다.
Lithium battery fires, please make sure that you're carrying portable battery packs and lighters.
캐리어 기다리는 중. <laughs> 어우, 숨이 턱턱 막히네요. 아, 이런 날씨였구나. 하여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런 게 생겼네. 버스표 뽑는 거, 무인으로 뽑는 거. 집에 가자, 집에.